2세트 경기 회전목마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2시 파란색 저그 박령우 선수입니다.
SK텔레콤 T1 다크 박령우,
트리플 가져간 이후에 들어오는 정우용 선수의 세 방향 러쉬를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공격 타이밍을 만들었죠. 1세트 경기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에 맞서는 6시 빨간색 테란 정우용 선수입니다.
CJ 엔투스 병 정우용,
들어오는 뮤탈리스크 공격을 막아낸 데 성공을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 공격이 성공하지 못했어요.
네. 사실 세 방향 견제가 막히고 난 이후에는 정우용 선수도 여러 가지로 뭐 보급고도 많이 막히는 상황이 나왔었고 경기 운영하기에 굉장히 좀 부족했어요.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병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때부터는 의료선 한 개 한 개 보내기가 좀 까다로웠다는 얘기가 되는 것 같고, 그 전에가 저는 더 문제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 사신과 화염차를 생각보다는 많이 찍어줬거든요. 화염차를. 근데 그걸로 너무 좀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화염차 한두 기 정도는 그냥 뭐 잡혀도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강력하게 뭐 여왕을 쳐본다거나 아니면은 이리저리 다니면서 액션을 취하면서 뭐 점막을 제거한다는 등 뭐 적극적인 좀 공세를 취했다면은 상대방이 그렇게 빠른 타이밍에 이제 뭐 자원 최적화 내지는 이제 육가스를 확보하는 그런 걸 좀 막을 수 있었을 것 같거든요.
예. 네.
네, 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렇죠. 자, 상대방이 테크를 올리고 있었기 때문에 병력이 공백기가 좀 있었습니다. 여왕 3개밖에 없었어요.
네, 그걸 이제 그러니까 그걸 보고 약간 의심을 했어야 했죠.
그 타이밍에 화염차 한 7기 정도 남아 있었죠.
뭐 나름대로 정우용 선수가 그걸 보고 나서 이제 판단한 것은 병력이 그만큼 안 나오니까 찌르를 것이냐 아니면 그걸 이용할 것이냐 해서 이용할 것이냐로 좀 정했던 것 같습니다. 제2확장을 활성화시키는 것은 조금 더 빨랐거든요. 다만 그런 판단을 한 이후에, 그러니까 확장을 빨리 가져왔으면 그 다음에 트리플 이후에 폭발적인 물량, 이게 이제 그 다음 수순이 이어져야 했지만 이제 그게 나오지 않았다 보니까 네, 그 전에 했던 그런 판단들이 아쉽게 느껴질 수밖에 없고요.
네. 박령우 선수와 정우용 선수 상대로 분석을 좀 잘하고 나왔어요.
네.
안정적으로 트리플을 가져가는 게 우선순위라는 걸 박령우 선수는 알고 있었습니다.
전혀 조급해야 하지 않네요. 플레이 자체를 놓고 보니까 일단은 정우용 선수와 오늘 한판 대결을 앞두고 나서 진짜 후반 어떤 운영 대결을 가도 자신이 있다 이런 식의 경기 운영이 이전 경기에서는 나온 거거든요.
네.
예, 그냥 테란보다 그냥 내가 부화장 하나 더 펼치면서 뭐 가스에서 앞서 나가면 충분히 상대가 가능하다 이런 식의 어떤 느낌을 주는 경기여다 보니까
이번 한기는
예, 그만큼 박령우 선수가 연습 때 이런 식의 패턴을 많이 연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잘 빼요.
네, 다시 한번 노려 준비 좀 하고 있는데요. 저글링 어느 정도 나와 있고 거기다가 여왕까지 추가로 뽑았습니다.
네. 이걸 그러니까 지금의 계속된 그 박령우 선수의 패턴을 보면은 이게 이제 뭐 이력서에 서로 적어놓은 것을 딱 보면은 박령우 선수에 비해서 정우용 선수랑 몇 줄 더 있어서 그만큼 대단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막상 면접 가면 내가 꿀릴 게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세트의 박령우 선수의 빌드도 산란못을 14 그 타이밍에 지어줬습니다. 보통 이제 15, 좀 더 욕심내면 16, 17 이렇게 지어주는데 14에 지었다는 것은 초반에 올 수 있는 bunkering이나 혹은 치즈러시 아니면 지금과 같은 이러한 그 3, 4시 운영 이런 것들이 오더라도 조금만 더 그것만 잘 막아내면은 충분히 중반부터는 내가 따라잡는다는 거예요. 이건 박령우 선수의 평소의 그 이런 것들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초중반에 들어오는 공격만 좀 깔끔하게 막아낸 이후에 힘이 갖춰진 박령우 선수 자신감이 넘치거든요.
네, 금방 사소하긴 했지만 사신과 여왕의 어떤 컨트롤 싸움에서도 지금 여왕이 조금 앞서 나가는 모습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신이 뭐 허리를 돌리면서 이제 아케이드 컨트롤을 하는데 여왕에게 앞선다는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거는 여왕이 오히려 무빙 샷을 하면서 사신을 좀 조기에 몰아내는 느낌이 있었고요. 3사신까지 찍었지만 별다른 압박이 성공을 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예, 일꾼 하나도 잡아내지 못한 상황이고요. 자, 저글링 발업이 조금 있으면 끝납니다.
지금 이제 정우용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 것은 이 회전목마에서 더 특히 활용하기 좋은 패턴인데 사신 화염차에다가 밴시를 준비해주면서 이거 저그의 입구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트리플은 애초에 이제 생각하기 어렵고요. 그와 함께 화염차 막겠다고 저그가 입구 쪽에 뭐 바퀴속을 뭐 진화장 이런 것들을 건설해주면은 오히려 여왕의 사거리 잡기가 어려워지게 되면서 난입은 막더라도 사거리 싸움을 걸게 되면은 오히려 이제 저를 막기 어렵거든요. 지금 정우용 선수는 저그의 입구를 두들기겠다는 생각이고 박령우 선수도 이에 대한 정찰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트리플이 아니고 two base 상태에서 번식지가 굉장히 빠르죠. 이 빌드 자체는 뭐 화염차 이후에 은폐 밴시가 콤보로 왔을 때 막아내기에 꽤 괜찮은, 네, 빌드기도 하거든요.
자, 점막 깨야죠.
예.
네, 지금의 그 테란의 패턴은 점막을 잘 깨야 됩니다. 저그가 트리플을 가지 않았는데도 밴시를 준비한 것은 입구를 두들기겠다는 생각이고요. 입구를 두들기기 위해서는 점막이 없어야 저그는 여왕의 그 느린 이동 속도 이런 것 때문에 수비가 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도 지금 열심히 깔고 있죠. 박령우 선수 사거리 안 주려고.
그렇죠. 내려오면서 전체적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방어를 하고 있고요. 저글링까지.
와, 근데 박령우 선수 노련한 게 아직까지 입구에 건물 안 지었죠.
오.
이건 정우용 선수가 뭘 노리고 있는 건지를 알고 있습니다.
네, 대군주가 들어가서 일단 은폐까지 업그레이드 돌아가고 있는 걸 눈으로 확인을 했던 박령우 선수거든요.
네.
자,
자,
네, 이거 사거리 싸움이에요.
여왕.
들어가서 하나하나 잡아줘야죠.
사거리 싸움. 여왕 향해 빨리 더 나와야 돼요.
자, 추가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거 입구에 오히려 건설하면 더 방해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왕만으로 정면에서 버텨야 되는 거예요.
후속타. 예, 은폐 밴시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 정우용 선수. 조금 더 찌를 준비를 하고 있죠. 포자 촉수 올리고 있습니다.
아, 포자촉수 타이밍은 기가 막히네요, 지금.
예, 딱 들어와서 공격하는 그 타이밍에.
네.
네, 지금까지는 박령우 선수는 정우용 선수의 패턴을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상대할지를. 그렇다면 이제 믿을 것은 컨트롤 싸움이에요.
예, 자, 여기 하나 수혈 기가 막혔어요.
점사, 수열 2렙 빼주고 낚시, 우와, 제대로!
또 하나 2차 되나요? 어우, 살렸습니다.
여기까지 좋아요.
예, 마이크로 컨트롤 좋고요. 감시군주 따고죠.
와, 컨트롤 너무 깔끔해요, 밴시!
예, 아, 밴시 끊어냈습니다. 아, 컨트롤 싸움에서 박령우 선수 앞서가고 있어요.
네, 이게 지금 정우용 선수의 빌드 패턴에 화염차가 소비가 되더라도 최대한 밴시가 살아남아서 견제를 해야 되는 빌드인데 이게 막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박령우 선수는 빌드에서도 이겼지만 컨트롤에서도 이기게 되면서 지금 곧 있으면 등장하게 된 뮤탈리스크는 더 큰 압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뮤탈리스크 막을 게 없어요. 사실 뮤탈리스크 지금 타이밍에 떠서 테란의 어떤 앞마당이나 본진으로 바로 날아가면은 그 토르가 나와 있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밴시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거 잡아먹기 빌드인데요.
예, 여기서 어느 정도 양념을 해내고 추가로 지금 병력이 나오죠. 뮤탈리스크 8개 찍혔습니다.
8개.
정우용 선수 이 경기 조금 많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토르 이거 준비 못해요. 지금이라도 네, 토르를 찍어주고 있어야 되는데 밤까마귀를 먼저 눌렀다는 것은 약간 타이밍 계산이 좀 어려워진 것 같거든요.
네.
예. 초반 찌르기에서 지금 이득 자체를 정우용 선수 못 챙기고 있어요.
아, 1경기부터 시작해서 박령우 선수의 오늘 경기 움직임이 너무나 좋습니다.
예.
일단은 공학연구소가 빨리 완성이 돼야 이거는 포탑으로 막아낼 수가 있는 건데요. 일단은 포탑이 건설되기 전에 들어오는 뮤탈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느 정도 피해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네, 이거 엄청난 피해를 받을 수 있죠.
그렇죠. 공학연구소가 이제 올라가고요.
지금 이거
아직 토르도 눌러지지 않은 상황이고요.
뭘로 막죠?
네, 그래서 화염차가 이제 어쩔 수 없이 네, 최대 이제 조금 뮤탈리스크 시선을 끌고 있는 거고, 하지만 저거 보면 눈치챌 수 있죠.
예. 시간 끄는 용도.
내려가야죠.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자, 위로 올라가는데 포탑 하나 지어지는 거 중간에.
와, 이거 저가 제일 신날 때입니다.
그렇죠. 여기 하나 그냥
이거! 아, 그나마 완성. 하나 완성.
예, 딱 됐네요. 위에서 시간을 조금 끌어주면서.
네, 화염차가 시간을 끌어줬기 때문에 완성이 될 때까지 좀 버틸 수는 있었네요.
예. 그렇죠.
네,
바로
더 많.
여기서
달려왔으면은 이거 피해 많이 받을 뻔했어요.
어어어!
미사일 포탑 사거리 바깥쪽에서 할 수 있는 게 지금 더 많이 있습니다.
밤까마귀! 그렇죠. 밤까마귀까지 지금 정리하는 데 성공을 했고요. 밖에서 올리죠. 그러면서 신경제 구성 업그레이드하죠. 추가 공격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뮤탈리스크가 돌아와서 저 잔여 병력만 정리해놓고 일벌레 쭉 한 타이밍 눌러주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나서 바퀴 생산할 수 있는 채비를 다 갖추고 있는, 예, 박령우 선수라고 볼 수가
네.
예.
있고요.
그나마 미사일 포탑이 완성되면서 뮤탈리스크 견제는 막아내긴 했어요.
네, 화염차가 시선을 끈 게 정말 네, 정우용 선수 한번 살렸죠. 그게 없었으면은 바로 뮤탈리스크가 내려와서 네, 상당수 이제 건설로봇을 잡아주고 그대로 이제 승기를 굳힐 수 있었는데 정우용 선수가 네, 이 정도면은 그래도 최악의 상황은 잘 피해줬습니다.
자, 테로. 네, 나왔던 화염차와 사신을 거의 다 제거하는 데 성공을 했어요. 지금 바퀴 12기. 그러니까 일벌레 눌러주는 타이밍인데 일단은 바퀴를 누르면서 한 타이밍 더 찔러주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네.
네.
이 생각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죠. 시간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득을 봤을 때 강하게 좀 몰아칠 준비를 박령우 선수가 하고 있어요.
특히 뮤탈 때문에 테란은 자연스럽게 토를 더 찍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오! 지게라고 정리하죠.
네, 이제 그 심리의 틈을 노리겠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반대로 정우용 선수도 이제 잘해주고 있는 것은 바이킹을 한 개 찍어주면서 사거리를 확보해주고, 네, 그러면서 전차를 배치해주겠다는 생각입니다. 이건 이제 혹시 모를 역, 바퀴 이런 것들 이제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가 굉장히 넓은 곳이에요. 제이멀티가 들어올 수 있는 곳이 너무나 뻥 뚫려 있는 전장이다 보니까 바퀴가 달려들면서 공성전차에게 달라붙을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자, 지금 무기고 때리고 있는 거 아주 좋습니다. 이거 바퀴 내려갈 생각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최대한 이제 시선 끌어주면은 토르 한두 개 빠지는 것만으로도 이득입니다.
오! 예, 자 이렇게 되면 업그레이드가 느려지죠. 수리까지 하면서 버텨보고 있는데요.
오, 파괴까지 했어요.
파괴가 됐습니다. 깨졌어요.
네.
자, 이러면서 바퀴 내려옵니다.
와, 이거 뭘로 막죠, 정우용
아, 병력이 좀
그렇다면
선수?
많거든요. 10개씩 시원하게 찍어내고 있어요.
정우용 선수 알고는 있습니다. 토르를 빼지 않았다는 것은 분명히 정면에 오기 때문에 그걸 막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을 했고요.
예, 박령우 선수의 병력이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건설로봇 와야죠.
자, 넓은 전장이거든요. 전부 다 이 광범위하게 좀 수비를 할 수가 없어요.
네, 기분 좋은 소모전만 해줘도 좀 괜찮을 수 있어요, 박령우 선수!
바꿔주기만 하면 되죠. 못 먹게만 만들어줘도 이득이거든요.
아, 건설 로봇 동원 약간
들어가네요.
아,
늦었어요.
토르 정리되고요.
수리!
믿을 것은 밴시 한기.
자, 벤시 하나로 이거 다 잡아내야 되는데 거기면서 지금 일꾼 손해가 지금 누적이 되고 있죠.
네, 메카닉은 쌓여야 강력해지는 거
그렇죠.
예, 사이즈 하면 무섭지가 않아요.
아닙니까?
그냥 들이붓습니다.
네, 이렇게 좀 성과 만들었으면 박령우 선수는 추가 부화장 하나 가져와도 괜찮습니다. 네, 일벌레 피해도 없겠다. 병력도 계속해서 자신이 많겠다.
예, 그냥 가요. 자, 여기서 뭐 공성전차 끊어줄 생각으로. 왜냐면은 때릴 수 있는 병력이 많지가 않거든요. 바꿔주면 더 이득 아닙니까? 메카닉인데요.
그렇죠. 저그는 최소한의 자원도 이렇게 기분 좋은 소모전 해주고 있는 것이고, 그나마 정우용 선수가 자원 수급에 영향을 받지 않고 병력만 이렇게 손해를 본 것이었으면 그나마 괜찮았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병력에다가 지금 자원 손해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쫓아가려면 아직도 멀었어요.
그렇죠. 확장기지가 이 밀리는 순간 저 어두운 그림자가 그려지는데 이거 좀 막아내야죠.
네, 이거 언덕 위에도, 본진 언덕 위에도 전차 한 기 정도는 배치를 해야 될 것
아, 공성전차 깨져요. 예, 저글링
네.
같아요.
올라가잖아요. 자, 그나마 보급고로 막았습니다만 확장기지가 위험해졌습니다.
네. 이게,
메카닉 테란이 저그를 상대로 이제 분위기가 어렵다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는 제2확장을 띄울 때입니다. 이때만큼 최악의 상황은 없습니다.
그렇죠. 자원 채취 안 되죠.
예.
상대는 자원 잘 먹고 있죠.
이 지형 자체가 너무나 넓어요. 예, 언덕 위에 공선전차 한 기 이거를 좀 미리 배치를 하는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일단은 그래도 상대의 뮤탈리스크를 다 잡아냈기 때문에 한 타이밍 띄우면서 시간을 벌면서 그 다음에 공선전차 쌓이고 난 뒤에 내려앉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거 지금도 일단은 내려앉혀서 자원 수급을 하고 있는데 밴시 한 개에게 두들겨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 바퀴 그대로 들어오면 한 번 더 띄워야 됩니다.
그렇죠. 동시 두 개 확장.
아직까지 네, 위기가 끝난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뮤탈리스크를 한 번 더 찍어주고 있죠.
네. 네, 지금 6, 7기 정도만 찍어줘도 괜찮습니다. 언덕 위쪽에 있는 공성전차 이런 것들 잡아주기 위한 용도로 활용해도 괜찮고, 게다가 박령우 선수는 무기고 한번 끊어주고 자신의 업그레이드를 착착 눌러주게 되면서 업그레이드 격차도 오히려 저그가 좀 더 이제 벌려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예, 식충 내구도 증가 업그레이드가 조금 있으면 완료가 됩니다. 10초 더 살아요. 그렇게 되면요.
네. 아, 그러면서 두 개의 부화장을 추가로 늘리고 있는 박령우 선수, 일단은 완전히 좀 승기를 잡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서 체제 전환을 하면은 상대 입장에서 대처할 수 있는 뭐 시간 자체가 없다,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것 같죠. 점막도 꾸준히 늘려주고 있는 것 같고, 일단은 화염차 돌리면서 저게 이제 일벌레를 다 잡아주는 성과를, 예, 거두기를 좀 정우용 선수 입장에서는 바래봐야 되는데, 야,
아, 중간에 바퀴한테 또 끊겼죠.
야, 이게 진짜 박령우 선수가 테란전 작정하고 준비한 느낌이 많이 드네요.
아우!
네, 여기저기 그렇게 잔실수 안 보이고요.
예, 정말
병력 약간 놓치는 것 정도? 그거 빼고는, 그러니까 운영만 놓고 봤을 때는 언제 부화장을 추가로 짓고 일벌레 찍어주고 업그레이드를 돌려야 될지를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공격적으로 계속 몰아치죠. 상대방의 시간 자체를 안 줍니다. 어느 정도 병력을 모을 시간이 테란은 필요로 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 시간을 안 주고 있어요.
뭐 인구수 한 150 이상까지는 업그레이드 쭉 돌려가면서 이제 모아야 되는데 자원도 부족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두 개 다 이제 돌려주지 못하고 있는 정우용 선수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예.
그래도 계속해서 버티면서 200 쌓고 센터 쪽으로 확장 이어나가고 한 방을 구사하는 방법 외에는 지금 딱히 좀 공격적인 입장을 취하기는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군단 숙주 11개 군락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식충 내구도 증가 업그레이드는 벌써 완성이 됐고요.
네, 뭐 정말 약점 찾아보기 힘들고 여기서 테란이 어떻게 해야 역전할 수 있을지 생각이 어려울 정도로 박령우 선수가 유리한 상황을 굳히는 그런 그 방법이 딱딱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 정도 해야 정말 2014년 저그로 만들고 싶다라는 그런 그 포부를 밝힐 만한 실력인 것 같네요. 네, 지금까지 분위기 아주 좋네요.
이제 바로바로 지금 상당히 유연해요. 넘어가는 게.
네, 이 식충이 공성전차가 때려도 그게 버티면서 가가지고 한 개 한 개씩 잡아내는 상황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물론 군단 숙주가 이 숫자 자체가 얼마 안 되면은 모르겠는데 지금처럼 한 13개 정도 있어버리면은 공성전차에게
야, 나 따라와! 나만 믿고 따라와!
야, 이거 하나는 저 대장이죠.
네.
아, 이거 뭐였죠? 예, 이렇게 계속해서 가다 보면은 뭐라도 하나씩 이제 파괴를 시키거나 아니면 체력을 깎아놓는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나온단 말입니다.
예.
공짜 병력으로.
그렇죠. 점막 자체가 좀 많이 늘어나 있어가지고 바로 식충 공격이 닿습니다.
네, 저걸 잡으려면 이제 소수의 밤까마귀에다가 밴시와 바이킹 부대가 편성되어야, 네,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제 군단 숫자가 올 수가 없는 건데 지금 정우용 선수는 워낙 오랜 시간 동안 견제를 받다 보니까 일부 병력의 빈틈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 여러 차례 두드리면은 사령부도 위험해져요.
예, 저 체력만은
저희가 한 기는 계속 내려가, 같이 내려갑니다.
또 나만 믿고 따라와.
예. 하나는 지금 용감하게 들어가서 잡히고 있고,
네, 지금 영문도 모르고 한 개씩 계속 <laughs> 가는 것 같은데요.
예, 흘리고 있어요. 지금 15개까지 찍어낸 상황인데요.
네.
아래쪽에 이 압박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 정우용 선수. 그러면서 상대방의 자원줄에 견제를 좀 해야 되는데 박령우 선수 잘 먹고 있어요.
네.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정우용 선수가 역전하려면 원래 확장 하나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팔가시 정도 구축한 다음에 밴시가 되었던, 바이킹이 되었던, 혹은 밤까마귀가 되었던 우주공항 유닛 한 유닛이 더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한 군데 제공권이든지 지상 뭐 이게 병력 싸움에서든지 어디에선간에 우위에 서 있어야 되는데 아직은 정우용 선수가 모두 밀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말씀해주신 그 부분이 정확한 것 같아요. 지금은 자원 하나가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자원 하나는 더 돌아가고 있어야 자원을 어느 정도 세이브를 하면서 자신의 병력들을 진출을 시키고 회전을 좀 시켜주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병력들이 나가서 어느 정도 소모전을 해주고 나면은 이거는 다시 한번 모을 때까지 시간이 꽤 많이 걸린다는 겁니다.
네, 위로 진격할 준비를 하고 있는 정우용 선수 좀 열어야지, 입구를 열어야 되거든요.
자, 그래도 군단 숫자 본체. 네, 정우용 선수가 병력 잘 모았거든요. 소모전은 안 되지만 이게 한 번 싸움 잘 그려내면은, 네, 조금 더 군단 숫자만 뒤로 빼게만 만들면은 조금 더 이 경기 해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지금 센터 확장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군단 숙주 좀 밀어내야 되거든요.
이 확장.
이 확장을 돌려줘야 정우용 선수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자, 추가 확장, 추가 자원을 확보를 못하면 물량 싸움에서 박령우 선수 이길 수 없습니다.
네, 가장 좋은 거는 지금 시도하고 있는 멀티를 활성화시키면서 왼쪽에 있는 부화장 두 개를 깨버린 겁니다.
예.
그렇죠.
네, 수비와 동시에 약간씩 전진을 통해서 두 개의 부화장을 깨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자, 조금 몰아내기는 하고는 있는데 문제는 여기 확장기지 돌려야 된다는 거죠.
네, 여기까지는 정우용 선수가 잘 끌고 왔고요. 다만 아직은 약점이 있습니다. 박령우 선수는 어떤 것들을 노려야 되느냐. 지금 테란의 정면 쪽에만 모든 병력을 집중시켜서 수비는 해내고 있는데 우회 공격에 대해서는 아직 대비책이 없어요.
예.
지금은 드랍이 되었던 아니면은 이제 뭐 땅굴망을 뚫어주던 테란의 앞마당 혹은 본진 생산시설 쪽에 타격을 준다고 하면은 정우용 선수는 한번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26개의 군단 숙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밀어내기 위해서 정우용 선수 전진인데 이거 보세요.
네, 와, 이거 식충들 무시할 수
식충.
식충 숫자 보세요.
없습니다. 예, 식충 무시 못해요.
이 DPS가 엄청나요. 히드라급이거든요.
자, 이거 식충 정리하고 바로 군단 수적 번째 때릴 수 있으면 좋은데 박령우 선수가 이걸 또 영리하게 빼주기 시작하면은
예. 아, 이게 소모전이 돼서는 안 되거든요. 상대의 병력을 잡아내면서 오히려 군단 숙주의 숙주를 잡아내야 되는데,
네, 와, 네,
식충에 또 산개에서 들어가고 있어서 상대적으로 공성건차가 맞더라도 조금씩 버티면서 조금 더 테란의 병력들에 데미지를 주고 있는
예. 와,
와, 진짜,
거고요.
그렇죠. 이것이 워낙에 개체수가 숙주들이 많다 보니까,
네, 배치를 너무 예쁘게 잘하고 있죠, 지금.
예.
예.
그리고 지금 테란의 메카닉 방어력 업그레이드를 제대로 못 눌렀잖아요. 워낙 가난해가지고.
어우, 저 내려오죠.
그래서 툭툭 때리면은 토르고 공성건차 그냥 막 갑자기 녹아내립니다.
예, 이 식충몰이를 좀 해야 되는데 오히려 여기에 잡히고 있어요.
결국 여기서 서로 소모전 하면은 식충은 자원을 안 먹는 애들이기 때문에 저거는 자원이 쌓여만 가고 테란은 지금처럼 자원이 모자라요.
예, 계속 내려갑니다.
아, 게다가 가면은 테란이 한번 포격 맞아주면은 그만큼 또 식충이 또 달라붙어주고요.
쭉쭉 밀고 내려가죠. 예. 자, 계속해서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는 이 공격, 이 군단 숙주의 이 공격.
와, 정우용 보통 메카닉 병력들 업그레이드 잘 된 애들 막 200 갖추고 나가면은 이거 시간 못 벌어서 무너진 저그들 태반이지 않았습니까?
예, 이거 어떻게 버티죠?
오늘 박령우 선수 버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시간 지나면은 몰아낼 것 같습니다.
예. 이제는 울트라가 지금 나오게 되죠. 그러면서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는 울트라예요.
여기서 박령우 선수가 노릴 수 있는 것은 울트라리스크를 돌려서 테란의 제2확장과 앞마당을 동시에 칩니다. 그러면 정우용 선수는 거기에 흔들려서 토르와 이런 이 유닛들, 전차보다 빨리 수비에 배치를 수 있는 유닛들이 가서 싸워주다가 대공 능력이 약간 떨어졌을 때 그때 박령우 선수가 한 번에 뮤탈리스크를 또 띄워내게 되면은 정우용 선수가 계속 끌려다닐 수밖에 없거든요.
예, 어우, 여기서 내려오는 식충 보세요.
네.
아, 진짜 이거 이 상황을 좀 어떻게 정리하나요? 인구수가 오히려 정우용이 줄어요.
네, 뭐라도 한 개씩 잡혀나가고 있다는 게 문제 아닙니까?
예. 자, 이 진짜 이 군단 숙주의 군단 러닝 좀 막아내야지만 어떻게든 버티는데 이거 어떻게 막나요?
이거 막으려면은 지금 정우용 선수 8가스 드디어 돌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거 가스 하나씩 넣었는데 저거 두씩 더 넣어준 다음에
예.
자, 이거 어떻게 보세요?
우주공항 돌려서 밤까마귀 찍어야 돼요.
와. <laughs>
야, 지금 계속해서 달립니다.
야, 네, 수열로 울트라로 맷집을 해주고 뒤에서 식충이 딜을 꾸준하게 넣어주고요.
이 식충은 달려요. 예. 못 버텼어요.
야, 이건 좀 자신 있을 따는데 지금 그만큼 박령우 선수는 이 경기 내가 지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자, 센터 라인을 잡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 병력 보세요. 주력 병력이 무너졌어요. 메카닉 200 병력이 무너진 거예요.
네, 계속해서 인구수는 줄어들고 공성전차의 라인도 뒤쪽으로 물려지고 있고요. 아, 정우용 선수 이거를 돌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상대방이 이제 부화장 두 개를 깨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예 시도조차도 지금 해볼 엄두가 안 나는
예.
네.
상황이에요. 너무나 열악합니다 지금.
어우, 지금 23개의 이 군단 숙주에서 나오는 이 식충의 그 공격에 남아나지 못하고 이제 버티지 못합니다.
그렇죠.
화력 좋은 공성전차가 무너져요.
지금의 이 박령우 선수의 군단원을 막으려면은 이거 방 깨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죠. 아, 이거는
아, 진짜
이거 서버 점검에 신이 등장하지 않는 이상.
아우, 이거는 바로 이거 픽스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내려오는 이 군단은 어떻게 막아요?
이거 군단런 해놓고 그냥 한숨 자고 있는 거죠 지금.
네. 그렇죠.
그렇죠.
박령우 선수 지금 이거 식충만으로 계속해서 득템하고 있는 거예요.
예. 자, 내려오는 이 공격 보세요. 자, 빵빵 터지지만은 이게 계속 나오거든요.
네.
숙주를 제거하지 못하면은 식충은 계속 나옵니다.
쥐머리 하던 게 생각나네요. 네.
네, 자, 그 정도예요.
아, 숙주.
자, 이거 어떻게 잡죠?
그러니까 효율은 조금 낮을지라도 무한이기 때문에 계속 이런 식의 공격을 하게 되면 이득을 조금씩이라도 챙긴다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뭐 스킬이라도, 이 공간 스킬이라도 있으면 이득이라도 볼 텐데 공성전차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이거, 네, 그냥 이거 박리다매잖아요, 완전.
맞아주는 거밖에.
야, 무리군주까지 일단은 뭐 예상을 하고 바이킹을 조금씩 모아주고 완전히 어떤 조합 승부를 생각하고 있는 정우용 선수인데 이 조합 싸움도 결국에는 자원줄이 어느 정도 밑바탕에 깔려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렇죠.
아, 근데 자원을 너무나 타이트하게 쓰고 있고 인구수도 150에 멈춰 있고 격차가 너무나 벌어져 있고.
네. 드디어 이거 지금 토르가 떨어진 것을 알고 있죠? 박령우 선수가 한 번에 또 뮤탈리스크 준비하면서, 야, 이거 정말 이거 박령우 선수가 대테란전 완벽히 준비했네요.
잘하네요. 전리품 수거 들어가는 거예요. 뮤탈리스크로.
그렇죠.
네.
예, 바로 들어갑니다.
완전 지 빠지게 만드네요 지금.
별주로 가야죠.
예, 여기서 워낙에 뭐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속속속속 끊어주면은 바이킹만 잡아내면 아래 건 보너스
네.
그렇죠.
아닙니까?
그렇죠.
제일 기분 좋은 결산 시간이에요.
예. 그렇죠. 여기 정산 들어가는 겁니다. 자, 전리품 하나하나 챙기고 있죠.
와, 이것도 네, 이것도 뮤탈이
자, 챙기려다가 지금 포탑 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죠.
야, 이거 다 잡아주면 이제
이겼어요.
예.
전차는 더 뒤로 빠질 수밖에 없고, 전차 빠지면 군단 수준은 더 전진 배치됩니다.
아,
내려갑니다. 내려가요. 자, 들어오는 이 공격 자체를 정우용 선수 버티기가 매우 힘든 상황입니다. 어려운 순간이에요.
와, 네, 야금야금 결국에는 그 공성전차를 다 먹어치웠습니다 지금.
그렇죠.
네, 그 많던 공성전차가 9기밖에 남지 않았어요.
예.
공성전차는 아군의 포격으로 자신이 살아남는 체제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신을 지켜야 될 아군이 하나씩 잡히면 자신도 이게 위험해지는 것이고 어쩔 수 없죠?
GG.
GG.
GG 경기 끝났습니다. 군단 숙주의 공격을 막아내지 못하면서 이번 경기 정우용 선수 내줬죠. 박령우 선수, 인터뷰의 그 자신감이 오늘 경기 내에서 묻어나네요.
네, 이전 세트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오닉 테란 상대로 인구수 약간 막힌 거, 그것도 이제 약간 맞아떨어져서 그래서 상대적으로 더 많은 경기를 봐야 박령우 선수의 경기력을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이번 메카닉 테란을 상대하는 것을 보니까 확실히 이 선수가 알고 있습니다. 테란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네, 박령우 선수가 정우용 선수 두 차례 잡아냈습니다.
상대방이 들어오는 공격을 초중반에 깔끔하게 막아낸 이후에 힘싸움에서 안 밀렸죠. 상대를 압도하며 승리 따내고 승자전 올라갔습니다.
네.
승자전 올라가서 이제 가장 핫한 프로토스 글로벌 토너먼트까지 접수한 주성욱 선수의 대결을 성사시켰어요. 예.
재밌겠네요. 오늘 박령우 선수 움직임이 너무나 좋아 보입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그 초중반에 밑그림을 너무나 잘 그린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상대가 언제든지 이제 프로토스나 테란은 저거를 견제를 하면서 시작을 해요. 툭툭 건드려 보면서 최대한 일벌레를 뽑지 못하게 이런 플레이를 무조건 하게 되는데 그런 초반 플레이를 너무 가뿐히 버팁니다. 예, 그러면서 은폐 밴시 그것도 여왕으로 툭 건드려서 제거를 해버리다 보니까 예, 투자 대비 효율이 전혀 나오지 않아요. 정우용 선수가.
네.
예, 오늘 자신이 준비했던 어떤 패턴 자체가 박령우 선수가 그냥 먹어버렸습니다.
그렇죠. 지난 시즌보다도 담금질이 잘 된 그런 모습을 박령우 선수가 보여줬습니다. 자, 승자전에서 이제 Code S 16강에 올라간 선수가 나오게 됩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승자전 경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